와, 오이방이 존나 큰 손이지. 오이방이 돌아오셨구나.
최종전 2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저그 김성대 선수예요.
이 판도 승리해서 토스 가겠습니다.
오늘 한 경기 여정길
토스가 안 지겠다.
승자전에서 내려와서 최종 경기를 펼치는데 한 경기 내줬습니다. 이에 맞서는 프로토스 도재욱 선수예요.
아, 근데 요새 도재욱 게임 존나 스타일리시하게 게임 잘한다.
네. 앞선 경기 같은 경우는 투스타를 시전을 해가면서 상대방에게 공중병력에 대한 병력 대응을 강하게 강제해놓고, 예, 그렇게 이제 그렇게 강제해놓고 난 이후에 지상 쪽으로 진짜 강한 병력을 조합해서 빠르게 치고 들어갔기 때문에 본진 쪽 난입이 성공했던 걸로 보이거든요.
재밌게 잘하네. 게임이 재밌네. 맛있네.
결국 그걸로 승리를 거뒀고요.
라박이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정도의 실력만 뿜어도 잘하고 있는
투스타를 쓰면서 어중간하게 쓰지 않았던가요, 지금 같은
오, 네.
거예요. 뭐 라박이가 무슨 ASL 뭐 8강 뭐 이런 이야기
20년 인생의 지금 첫 직관.
아, 액션 스위트 라이프.
하면 뭐 희망 고문이지 씨발. 뭐 라박이 매기는 거지.
예,
인정 형님들?
그 기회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냥 뭐 라박이 뭐 좆대란
그렇습니다.
김성대 선수.
그래서 다 합쳐서 이제 ASL이 되는 거죠.
마인드지 씨발. 이 정도만 뿜어도
그렇죠.
액션 스윗 라이프.
라박이 잘하는 거야.
좀 어중간하게 이 two star를 활용을 했더라면은 어중간하게 때리다가 저런 리버를 쓸 수 있는 각도 안 나왔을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저그가 좀 피곤함을 많이 느끼게 되면서 그러니까 좀 리버에 대한 대비가 조금 늦게 됐어요.
pylon search네요.
그때 엄청난 펀치를 때려버렸던 겁니다.
뭐 일단 1대1형 맵이 1대1 맵이니까 8서치 해갖고 상대가
그렇습니다.
리버만 있던 게 아니라 거기에 아칸까지 보디가드로 따라오면서 저글링이 그냥 녹아버리는 이런 그림이 됐기 때문에 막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고 피해도 많이 입었죠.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뭐야 오플이냐 12합이냐 보면서 맞춰한단 마인드네. 오 근데 이거 만약에 드론 찍으면 게임 말리는데? 아 도재욱 승 11풀.
맞습니다. 수많은 저글링들이 와서 그냥 다 터졌어요. 두 번째 세트 대결. 1경기 잡아낸 도재욱 선수인데요.
이번 세트 성대기면 1000개 스트야? 오케이 꼭 쏴라.
김성대 따라 붙으면 되는 겁니다.
네.
근데 솔직히 말할게, 졌다 이거. 못 이겨요 이거.
네, 지을 수 있나 싶습니다.
오, 따라가요, 따라가요, 따라가요.
이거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여기 타겟, 여기 타겟.
옆에 가서 먹어야지. 근데 이건 센스 있다.
오,
이건 좋았다. 이거 바로 게임 터지는 거였거든
오, <laughs>
다시 돌아오는.
spawning 지었으면.
눈치?
예, 눈치 보고 있어요.
아!
아, 질까 말까.
연마당 먹지.
예, 근데 다시
아 이것도
또,
타고 가면
좋다.
네.
아, 눈치 싸움 승리.
좋다 좋다. 이러면 토스 땡내기에요 무조건.
오, 가장권이 여기 진짜.
나쁘지 않은데? 이거 만약에 땡내기식하고 김성대가 spawning 안 가고 뭐 넥스트 어떤 걸 해주나?
그러면 송병구 플레이가 있었습니다. 네, 지금 된 거거든요. 12합이 확실했으니까.
드론 또 나가나?
예, 했고 본진 안쪽에 이제 spawning pool까지 할 수 있으면은 훼방 놓으려고 했지만 하지는 못했고요.
아 그러진 않네.
네.
보고 좋아님 그거 벌써 픽션 왔습니다.
타겟 견제부터 상대를 말리게 만드는 모습까지 어떻게든 그 흐름을 끌어내기 위해 선수들 지금 군주의 움직이고 있고
적당히 해주세요. 적당히. 예, 피셜 왔습니다. 근데 아까 305원이라는데 갑자기 또 300에서 500으로 늘었나?
상대를 상대로 좋은 위치에서 좋은 상황에서 많이 이겼던 기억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다른 저그를 상대할 때보다 훨씬 더 좀 자신감이 있어 보이는 모습이 있습니다.
갑자기 200도 늘었어요? 더블넥 때 노3 hatchery, 노3 hatchery가 그나마 할만하지.
포지 올라가고 있고요. 여기서 소생 견제하고 있고 드론 하나 지금 뺐고
그나마 할만해지지. 왜냐면 이 자체가 게임이 이미 토스가 많이 유리한데 이미.
스트닝 V님 별풍선.
상대방의 빌드를 보고 난 이후에 자 맞춰나가고 있는데요. 여기는 지금 2분대 추가 해체를 올려서 트리플 12시 쪽을 가져가고 있어요.
캐논 하나 지어놓고
알겠습니다, 무빙님. 무빙 뭐 다음에 쏘셔도 돼요. 만약 시간 없으시면.
자, 정찰하기 위한 overlord가 근처에 붙어요.
라박이 그 메모장 작성해놨습니다.
플레이만 보더라도 지금은 이 선 넥서스가 지어져서
벌써. 무빙이 빼고 다 쏘았거든요. 그래서 메모장은 삭제 안 할 생각이라 가지고 뭐 본인이 까먹지 않는 이상 제가 항상 기억하겠죠.
왔어요. 여기
예.
살짝 좀 물러서고 있어요.
이미 그 메모장은 작성해놨습니다. 제가 한 번 빼고 다 받아가지고 무빙님 거 빼고 턱스노트에 지금 기억이 돼 있어서.
가스 일꾼 붙이면서 이제 저글링이 생산되는데 여기 나왔고 나머지 이제 드론에 드론 지금 붙이면서 자원 채취하고 있어요. 여기도 계속 좀 돌려주면서 하나하나 보고 좀 놓치지 않기 위해 선수들이 지금 집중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이 시간이 중요하거든요. 집중력이 좀 발휘가 돼야 돼요.
도재욱이 요새 진짜 딱 이 정도 사이즈 나오잖아, 형님들.
그렇습니다. 뭔가 이제 거의 막바지로 가고 있는 라운드 숫자이기 때문에 굉장히 피로감을 좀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말씀해주신 집중력이 떨어지게 되면은 실수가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요.
일단 빌드 좋게 출발했잖아. 땡넥 대 어떻게 보면 12합이잖아요. 진짜 도재욱이 지는 각이 없어.
그렇죠.
저그전이 요새 너무 좋아.
lair가 없었어요.
네.
네, 바로 지어졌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무빙님.
12시에 있는 hatchery가 아직은 건설 중이었으니까
이러면서 973 땡기네.
히드라 작전이죠.
근데 할 수 있는 제일 좋은 카드긴 하다, 973이 지금.
네.
그래서 지금 안쪽까지만 보고 일단 잡았고요.
왜냐면 무난하게 가면 솔직히 테크도 두고 빡세니까.
이게 정보가 부족한 상태에서 probe가 죽은 겁니다.
이 지금 상황에서 12합 973이 그나마 할 수 있는
네.
그래서 지금 상황 도재욱 선수도 약간 좀 불안불안할 거거든요.
베스트네. 이러면서 저글링 한번 돌리네, 옆으로. 왜냐면 옆길은 안 막히거든요, 입구가.
그렇죠.
옆으로 링 한번 8링 돌리는 거 나쁘지 않은데?
여기서 트리플까지 올렸고,
네. 오늘 이 저글링의 움직임이 진짜 매서웠거든요.
네.
예, 김성대 선수가 정보를 취득하기 위해서 zealot이 또 나간다면은 빈틈이 생기고 그 빈틈을 공략을 한 번 하기 시작을 하면은 추가 저글링과 히드라가
8링 돌리는 거 나쁘지 않은데 옆길로? 옆길이 이게 열려있거든요. 옆길은 안 막혀서.
네.
끝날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오는 거거든요.
어?
네. 저글링 움직이고 있어요.
김성대 김 1000개인데 씨발 이기나?
네, 여기까지의 정보는 없었어요.
스타야? 이 아, 옆에 건물 짓는다.
입구를 단단히 지금은 사실 붙들고 있어야 됩니다.
씨발 도재욱도 건물 지으려고 하고 있어.
이게 옆구리도 칠 수 있는 그런
어?
그렇죠.
맵이다
링 바로 떴다.
자, 들어와요,
보니까
끝났는데?
네.
들어와요, 들어와요.
자, 예, 들어가는 게 중요하죠.
자, 들어와서 지금 여기 캐논.
그리고 정면이
끝났는데? 이
네, 아래로.
히드라.
들어가면 존나 이득이지.
그래서 이제 시작됐습니다.
일단 들어가면은 본진 자원 하나는 마비거든요.
개홍콩 가는데? 이래갖고 그 다음 넥스트 히드라잖아.
네.
거의.
히드라를 못 막지, 이거 때문에 피해받아서.
예, 캐논 하나 짓고 빠르게 내놓으려고 합니다.
왜냐면 여기서 자원 공백이 생기면 히드라를 막기 힘들지.
다른 연계 공격까지 이어지기 전에 최대한 빠르게 정리하는 게 목표예요.
왜냐면 이유 없이 본진 캐논 박아야 되고 자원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히드라가 힘을 수 있잖아.
아, 이거 많이 들어왔어요.
이건 히드라에 끝났는데?
오.
많이 들어갔죠.
네. 여기 안에서 이제 준비
이건 잡는 것도
probe 죽고 캐논
하나씩 터져나가고 있어요.
잡는 거지만 저글링을 최대한 살려가는
깨지고 끝났어요 이거는.
네.
플레이가 또 중요할 것 같은데
나이스.
네, 캐논
오.
1000개 묻다.
하나로 미끼로 던져놓고 일단은 저글링을 순간적으로 한번 잡아내기는 했는데 아다리
1000개 무스. 이건 끝났어요. 왜냐면 히드라 넥스트가 히드라잖아.
부인님 별풍선.
대기.
네.
예.
진짜?
김성대 이겼어. 히드라를 못 막아.
히드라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일단 zealot을 통해서 어떻게든 먼저 파악을 하긴 할 것 같네요.
오. 자, 입구 지금 계속
히드라를 못 막아.
Probe,
봐도 못
끌어내고 있어요.
예, probe.
막아요 이거는.
예, 여기 하나 지금 봤어요.
봐도 막기가 존나 힘들 거야.
나오구나, 나오는구나.
네, 이러면은
히드라 나오는구나.
캐논 또 빼야 되는데 자원이 없거든. 그리고 지금 저글링도 정리 안 됐고 저가 너무 유리해 상황이 이미.
캐논을 입구 쪽에다가 조금 더 이제 건설을 해야 되는, 예, 판단이 당연히 필요하죠.
네. 자,
이거는 솔직히 많이
부인님 별풍선.
여기서 지금 공격입니다.
유리하지.
드론 공격 좀 막아내야 되고.
질듯.
링 죽든 말든 probe 한두 마리 잡아야지.
오, 하나 남았어요.
죽든 말든 무시하고 죽든 말든 잡아야지. 끝까지 한 마리 잡았네. 이러면 이득이죠.
아, 잡고 가네요.
아,
히드라.
길 준비.
추가 캐논 지금 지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곳까지 corsair 통해서 지금 확인하고 있어요.
자, 위로 들어와서 봅니다.
저 사이치.
추가 처리까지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이거 뚫어낼 수 있을지. 자, 병력 보내고 있고요. 자, 정보 커서를 통해서 계속해서 확인하고 있어요. 뭐라도 하나 좀 물어뜯으면서 지체시키기 위해.
네.
와, 이거 양쪽 다 깬다. 이거 포지는 안 깨지겠다.
자, 적어도 포지 정도는 파괴해야 되거든요.
정면 히드라, 정면 캐논 때문에. 아니야, 깨졌나?
네. 입구 쪽에 있는 건물들은 좀 깰 수 있을 것 같은 상황이긴 한데 예, 숫자가 더 늘어나진 않고 있습니다.
깨졌나? 아, 깨지네. 와, 이게 히드라 사업이 안 됐는데 사이즈 좋게 딱딱 서있다.
자, 여기서 깨는 타이밍인데
이러면 포지 업그레이드 안 되잖아.
네.
히드라 계속 펌핑하네.
나오는 병력 히드라 좀 떠나는 것까지 확인하죠.
캐논 더 박아야 될 것 같은데 6cannon까지?
하나.
zealot 하나 죽었고.
여기서 다시 한번 시간.
이거는 zealot 오바지.
예, 이게 지킬 수도 있을 때 보통 zealot들이 맞아주는 게 하거든요.
이건 zealot 오바죠. 이거 공일업 지키려고 무리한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못
네.
이거 되겠다.
저게 숫자가 아직 많이 늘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지킬 것 같거든. 좋다.
네.
이제 저 히드라까지 오게 되면은 자, 포지는 멈췄습니다.
못 지키죠. 아, 공일업 됐다. 공일업 된 거 아니야? 공일업 됐네.
1업 됐어요.
자, 이렇게 됐고.
네.
아, 히드라 그냥 들어간다.
자, 이제 지금 들어오는데. 자, 진격까지 동원해서 일꾼까지 동원하면서 자, 공격이냐 수비냐 창이냐 방비냐.
끝난 것 같은데. 못 막을 것 같은데. 저 한 명 캐논 한 개만 깨면 끝나서 한 개 깨고 빼면 돼요.
자, 시작되고 있습니다. 일꾼까지 동원해서 지금 여기 뚫어내고 있어요.
이러면 끝났어요.
앞선 캐논 깨졌으니까 입구
네.
포지 다 깨지고 게이트 다 깨지고 probe 다 죽고
쪽 건물 다 해체할 수 있고요.
그렇죠.
끝났어요.
그래서 게이트까지도 내놔. 자,
네.
네.
요구합니다.
자, 뒤쪽에 캐논 3개 지금 위에서 지어지고 있는
그렇습니다.
야, 스트야, 성대 이겼다.
가운데 자, 이게 게이트 깨지죠.
와, 이걸 또 1대1로 해결 가네.
자, 추가 캐논 오른쪽에서
두개 완성
들어가야지.
예, 하나 돼요. 일꾼 동원.
직전.
끝났어요.
하나 좀 점사로.
이 자체가 피해요. 이 자체가.
지상군은 거의 없는 상태라 지금
probe가 죽는 자체가
네.
있는
많이 깨져요.
손해라서.
히드라로
많아요.
네, 많이 오고 있습니다.
예 그냥 때리면서 probe 잡아내고 예 캐논 계속 요구하고
스트야 200개 일단 고마워. 감사합니다. 200개 선물 뿌잉뿌잉 고맙습니다.
자, 뒤에서 게이트까지 완성됐고 이제 추가 병력이 나오고 있는
이 자체가 피해요. probe가 많이 잘려서 인구수 막
네.
상황인데 자, 이후에 여기서 김성대 선택은
47대 44야. 예, 이길 수 있는 결이 없는 거지. 히드라도 막기 힘들고 막아도 불리하고
장벽이 없기 때문에 probe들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네.
아, 뚫려요.
네.
probe가 계속 죽어서 이렇게.
자, 여기 좀 뚫리고 지금 하나 남았어요.
아, 히드라 많아요. 계속 더 옵니다.
네. 네.
예.
이게 probe가 또 잡히면 이게 막아도 막은 게 아닌 분위기 조성되거든요.
그렇죠. 와, 김성대가 이렇게 하나씩 뚫어내는 거 굉장히 잘하네요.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재욱 입장에서 존나 아쉬운 게
네. 히드라를 선택을 해서
취재
앞마당을 상대랑 똑같이 먹고
GG.
김성대.